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오미크론 시대가 되면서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고 과거에는 잘 걸리지도 않던 아이들도 오미크론에 엄청나게 걸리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이들은 코로나에 비교적 가볍게 걸리고 입원한 경우도 많지 않아서 코로나에 걸려도 심각하게 앓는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에 걸렸다가 격리가 해제됐다고 끝이 난 것은 아닙니다. 슈퍼항체가 생기는 것도 아니어서 더 이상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게다가 아이들은 롱코비드라고 부르는 post COVID nineteen condition이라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오미크론으로 환자가 엄청나게 많이 발생하면서 아이들도 롱코비드 역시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이들의 경우는 코로나보다 롱코비드가 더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문제를 제대로 대처하지 않으면 장기적으로 아이들에게 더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잘 모르는 부모들도 많습니다. 오늘은 롱코비드와 롱코비드에 장기적으로 생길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롱코비드에 대해서는 정유미티비의 롱코비드에 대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댓글과 설명란에 링크를 붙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앞으로 롱코비드에 대해서 정유미티비에서 상세한 내용을 몇 번에 걸쳐서 업데이트해 주실 겁니다. 롱코비드란 것은 코로나 걸린 후 삼 개월 후에도 다른 진단으로 설명되지 않는 증상이 적어도 이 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기침과 호흡곤란이나 흉통이 생길 수도 있고요. 두통, 복통, 관절통 같은 신체 증상도 생길 수 있지만 어른보다는 이런 증상들이 적게 생기는 편이고요. 수면장애나 집중력 저하나 기억력 저하도 생길 수 있고 우울해지거나 감정의 기복도 생길 수 있고 움직이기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아이들의 경우는 이게 더 큰 문제죠. 아이들이 롱코비드는 생각보다 더 곤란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부모들께서 좀 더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의 경우는 발달의 중요한 시기라는 것이 중요하고요. 초등학교나 중학생의 경우는 공부가 중요한 시기인데 몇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롱코비드로 고생하게 되면 어린아이들의 경우는 발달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은 학업에 심각한 공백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특히 롱코비드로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감퇴하고 쉽게 피곤하고 두통과 온몸이 아픈 경우 장기간 아픈 후에 회복이 된다고 해도 발달이나 공부를 제대로 따라가지 못할 경우 그 공백을 나중에 따라가기란 정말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사실 다른 병에 걸려도 장기간 아프게 되면 발달과 공부하는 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코로나의 경우는 롱코비드로 소위 brain fog라고도 하는 집중력 저하가 두드러지는 경우가 제법 있어서 특히 문제가 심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에 걸린 아이가 성적이 떨어지거나 학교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 롱코비드 때문은 아닌가 의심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몸이 아픈 질병에 관한 부분은 소아과에서 진료를 받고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치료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다른 병과 마찬가지로 일상생활을 개선하는 것은 롱코비드의 경우 질병 치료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아이들의 경우는 발달 문제를 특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두세 돌 이전의 아이들은 모든 발달의 기초가 만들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아이가 포함된 일상에서 일상의 대화에 아이를 최대한 많이 노출시키고요. 아이와 함께 가족뿐 아니라 이웃 사람들과 친구를 많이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아이들이 친구와 자기들끼리 뛰어놀게 하는 것이 집중력을 키워주고 운동량을 늘리는 데 중요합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 쉽게 피곤하고 누워있으려는 아이들도 제법 있는데 이런 경우 아이와 함께 산책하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고 친구들이랑 노는 시간을 늘려주는 것이 아이의 신체와 정신의 회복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 일과를 일정하게 해주고요. 잠을 충분하게 자게 하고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코로나 이후 언어 발달이 문제가 된 아이들이 많은데 롱코비드가 생긴 경우 일상의 대화를 늘리는데 더 신경을 쓰시고요. 영어나 글자나 숫자 같은 공부를 가르치려고 노력하지 않고 아이들이 우리말을 더 열심히 배울 수 있게 노력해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아이들을 마음껏 뛰어놀게 하는 것이 좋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쉽게 다시 이야기하면 아이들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열심히 뛰어놀게 하고 잠 푹 자고 잘 먹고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말게 하고 가족과 이웃과 함께하는 일상을 거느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아이들은 어른과 달리 롱코비드가 생겨도 스스로 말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부모들도 특별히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아이가 롱코비드로 고생하는지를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보다 롱코비드가 적다고 알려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에 걸린 아이들 중에 열 명 중에 한두 명 이상이 롱코비드로 고생한다라고 말하는 전문가가 있을 정도로 최근에는 아이들도 생각보다 롱코비드의 빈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걸려도 아이들은 어른보다 가볍게 걸리고 합병증도 적고 롱코비드 역시 증상이 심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서 크게 문제없이 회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경우도 드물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롱코비드 역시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더구나 감성이 민감한 아이들의 경우는 코로나나 롱코비드로 앓는 경우 정서적으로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병이 회복된다는 측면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코로나에 걸린 아이들 중에는 누가 롱코비드가 생길지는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특정한 증상이 있으면 롱코비드가 잘 생긴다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심지어 무증상인 경우에도 롱코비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일부긴 하지만 아이들에게도 롱코비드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 걸린 아이가 급성기가 지나고 격리가 해제되었다고 안심하지 마시고요. 격리가 끝난 후, 그리고 증상이 지속되는 동안은 계속, 그리고 낫고 난 다음에 일 개월 후, 삼 개월 후 이런 시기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어도 소아과의사의 진료를 받고 롱코비드나 코로나의 합병증이 생긴 것은 아닌가 알아보시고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롱코비드에 대해서는 정유미티비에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정유미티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링크를 아래 붙여드리겠습니다.